할렐루야! 하늘나라 이야기 이천이십일 년 성경 일독 통독하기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저희가 오늘 말씀 읽기 삼백이십 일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 화요일이고요. 오늘 저희가 드디어 로마서를 읽습니다. 예, 환영하며 또 축복하고 또 감사합니다. 저희가 정말 드디어 삼백이십 일째에 로마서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 창세기 일 장 일 절 올해 첫날 일월 일일 날 읽는 것, 그 날이 어제 같은데 벌써 삼백이십 일째 맞고 로마서까지 저희가 잘 온 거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읽을 로마서는 십육 장까지 있고요. 어, 또 육 일 동안 저희가 이번 주일까지 읽습니다. 오늘은 일, 이, 삼 장 읽을 예정이고요. 로마서는 지은이가 바울입니다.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 때 그 말미에요. 고린도에 있을 때 쓴 것이 바로 로마서입니다. 예수님 오신 이후에 오십칠 년 말에서 오십팔 년 초 그 경, 그 무렵이고요. 또 여기에 나오는 중요한 사람은 물론 바울이고 또 뵈뵈, 또 더디오 이런 사람이 중요 인물로 나옵니다. 그리고 로마서의 주제라고 하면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일 장 십칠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그 말씀이 로마서의 주제 말씀입니다. 정말, 어, 바울의 그 고백이기도 하고요. 오직 그 믿음으로 의인이 되는 그 부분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전체적인 그 개략적인, 어, 대략적인 줄거리를 짧게 이렇게 나눠보면요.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관해서 말하면서요. 정말 그 기독교의 기본 교리인 또 선택과 구원과 또 칭의와 성화 관련을, 어, 가지고 쓴 그 서술한 정말, 어, 교리의 서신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음, 바울이 정말 자기가 직접 만나고 체험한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어, 이렇게 이 로마서 안에 쓰면서 특별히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기를 또 바라고요. 또 복음을 정말 그렇게, 어, 제자가 아니면서도 제자들 이상으로 그 복음을 정말 잘 전했고요. 또 바울은 그 사도로서 정말 큰 그 하나님의 일들을 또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까지 어, 복음을 잘 전한 그런 통로 역할을 잘 했고요. 또 무엇보다 강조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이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가장 정말 유일한 길이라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또 강조했는데요. 오늘 저희가 읽을 일 장 십육, 십칠 절 말씀에 바로 그거 말씀이 나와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이렇게 십육 절의 말씀을 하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정말 지금 우리가 몇 번 벌써 언급했는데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는데 저희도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사는 주의 은혜 안에 그는 의로운 사람들로 또 살아갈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또 기도합니다. 오늘부터 저희 로마서 읽으면서 또 바울의 그, 어, 가르침을 더 깊이 또 깨닫고 저희도 바울처럼 그 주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복음의 통로 역할을 또 잘해 나갈 수 있기를 또 기도하고 또 같이 힘쓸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로마서 읽기 전에 같이 또 기도드리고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살아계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바울을 만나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귀한 주의 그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사역자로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복음이 지금 우리에게까지 와서 우리가 정말 구원의 하나님을 믿고 또 죄를 아버지 사함받은 주의 자녀로 살 수 있는 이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가 오늘부터 로마서를 읽기 시작된 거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로마서 일, 이, 삼 장 읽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읽는 이 말씀 가운데 바울이 만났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저희도 직접 경험하며 또 그 말씀에 받은 은혜로 또 저희 가운데 있는 이 복음에 대한 기쁨의 확신을 또 주변에 잘 전하고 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저희가 선한 그런 주의 빛으로 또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은혜 더해 주옵소서. 오늘 또 말씀 가운데 설 수 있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드리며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저희 정말 로마서 또 읽게 된 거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같이 읽겠습니다. 어, 로마서 일 장이고요. 이제 인사부터 시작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인사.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늘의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리스도시니라. 오 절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바울이 로마 방문 계획 팔 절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라. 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십 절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십오 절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노라. 십육 절입니다. 내가 부끄러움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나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십칠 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 십팔 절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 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이십 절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십사 절 그러므로 사람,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려 하셨으니 이십오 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십육 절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이십팔 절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삼십 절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하나님의 심판 이 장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비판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오 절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십 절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지하지 아니하심이라. 십이 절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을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십오 절 이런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유대인과 율법 십칠 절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이십 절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이십오 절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삼 장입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판단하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오 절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하리요? 내가 하나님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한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다 죄 아래에 있다. 구 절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십 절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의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의 십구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이십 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십오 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삼십 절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네, 오늘 저희 이렇게 로마서 일, 이, 삼 장 읽었습니다. 로마서 또 시작된 것도 감사하고요. 오늘 일, 이, 삼 장 또 읽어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 또 내일도 로마서 계속 이어서 읽고요. 어, 로마서가 정말 더욱더 바울의 그 복음에 대한 열정, 또 이방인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맡겨준 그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는 그 모습들을 또 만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그렇게 깊이 체험하면서 만난 바울이어서 그런지요, 더욱더 뜨겁습니다. 제 남편이 제보고 여자 바울이라 그랬거든요. 그게 너무 은혜롭고 감사하더라고요. 그냥 저에게 한 말이 제, 저보고 여자 바울이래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그 표현이 정말 감사하고 좋았어요. 정말 저도 여자 바울처럼 바울의 그 어, 복음에 대한 열정, 복음에 대한 그 확신, 또 복음에 대한 그 음, 사명 그런 것들을 더 많이 배우고요. 정말 제 남편이 제게 그렇게 불러준대도 대로 저도 그 여자 바울 같은 정말 그 바울의 그, 음, 열심과 은혜를 더 많이 어, 체험하고 나눠야겠다는 그 각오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와, 남편이 어쨌든 저보고 그렇게 말해준 게 너무 도전도 되고 감사하고 좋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 스스로도 나는 여자 바울이야 <laughs> 그런 마음으로 정말 감사하면서 지내요. 그래서 어, 로마서를 읽으니까요, 정말 그 바울의 어, 자세, 어, 하나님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으로 그 인격적으로 깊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어, 감사, 그 사랑이 더 많이 전해옵니다. 네, 저는 여자 바울입니다. 저 스스로를 고백하니까 복음에 대한 더 깊은 열정과 또 전하고 싶은 은혜, 그런 감사가 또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본인 스스로에게 나는 바울, 혹은 또 우리 자매님들은 나는 여자 바울, 그런 다짐을 로마서 읽는 중에 한 번씩 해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자 바울입니다. <laughs> 네, 내일 또 말씀 읽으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호와 샬롬.